자, 또 김 사장님이랑 지금 또 타코 먹으러 지금 또 왔는데 이 타코 파는 데가 유명한 데가 참 많아요. 내가 이 최근에 들었던 애들 그 멕시칸 친구들한테 들은 말로는 여기가 그렇게 맛있대. 지금 여기가 제일 맛있대. 그러니까 평소에 줄이 엄청 섰는데 오늘 또 줄이 별로 없네. 지금 현재 멕시칸 친구들이 인정한 그 최고의 타코 파는 곳이 이곳입니다. 그 퀘스토 타코 저게 hard shell에 있는 거 그거 같은데?
그냥
그러면 너 어떤 거 먹을 거야?
아사다 두 개, pollo 두 개 먹으면 될 것 같아.
아사다 두 개, pollo 두 개?
어.
아사다 두 개, pollo 두 개, al pastor 두 개 시켜가지고 하나씩 다섯 개 먹자.
그래.
어, 오케이? 그리고 너 horchata?
어.
어, four and two al pastor. And then you said Jamaica? What taste?
Lemon.
Lemon? Lemon? Okay, one lemon and one horchata.
레모네이드인가? 요즘은 pay도 Venmo로 받아요. 참 세상 좋아졌습니다. 얘네들 옛날에 only cash였는데 옛날에 학생일 때는 션이랑 다운타운 멀리 있는 타코집 많이 갔었어요.
One plate is $5.
밤에. 거기가 진짜 맛있었거든요. 잠깐 들고 있으라 그랬는데 혼자 이렇게 떠들기 시작했습니다. 여기는 그리고 타코는 냄새가 나기 때문에 여기서 먹고 갈 거예요.
아니, 냄새가 너무 세니까 집에서 먹으면 또 막 그 냄새가 안 빠져. 어우, 괜찮은데 이거?
어우, 존나 달다.
어우. Horchata가 그러니까 이게 뭐냐면은 그 브루노 마스하고 칼디비 나오는 그 뮤직비디오 있잖아.
음료수인데
거기서 이제 칼디비가 랩할 때 그런 가사가 있단 말이야.
Your pussy basura, my pussy horchata.
그러니까 이게 카디비 그거 맛이라고 생각하면 돼요.
아, 카디비 거기는 계피향이 나나 본데.
이게 뭐냐면은 그러니까 정확하게 따지면 아침 햇살 한 10배 농축한 거에다가 계피가루 탄 거? 그러니까 이게 만드는 방법도 그거야. 쌀 불린 다음에 쌀 갈어. 그리고 거기다 계피가루 넣고 설탕 넣고 그게 끝이야. 옛날에 같이 일했던 멕시칸 친구들이 만들어주고 막 그랬어. 나는 이거. 이거는 이거 레모네이드 그런 건데 거기다가 오이를 좀 넣었어요. 그러니까 오이 냉국에다가 레몬 좀 짜가지고 설탕 넣고. 아, 먹어봐 한번 이거. 근데 맛있어. 어떠냐 맛?
아,
나쁘지 않지? 게토레이드 그러니까 꼭 cucumber하고 레모네이드 섞은 맛.
우리 건 거 같은데요. 저.
형태가 들 수 있지? 잠깐만 들고 와 그럼.
저 얼룩 아니야?
이게 asada, 이게 치킨, 그리고 이 밑에 있는 게 al pastor.
치킨, pollo, pollo.
이렇게. 아니야, 됐어. 먹으면 돼.
자, 먼저 시식을 한번 해보세요. 지금 먹는 게 뭐야? 치킨이야?
맛있어.
맛있어? 너 여태까지 너 타코 레스토랑 많이 가봤잖아. 이 정도는.
아니 막 우와 막 그 정도 급은 아니어도 맛있네요.
야, 근데 타코 지금 다 가격이 존나 올랐어. 근데 여기 지금 2불에 파는 거면은 지금 싼 거야.
겁나 싼 거지.
엘파스토 원래 지금 딴 데서 막 3불 받고 막 그러는데 되게 많아.
맛있다.
야, 여기 타코 진짜 맛있는데?
맛있어.
제일 좋아하는 게 넌 치킨이야, 그럼 타코 중에서?
원래 아사도인데 여기는 아사다보다 치킨이 더 맛있네.
나는 제일 좋아하는 게 lengua. 혐이. 근데 여기는 안 팔어.
나 원래 fish 타코 좋아해, 그리고.
나 fish 타코는 별로. 아마 한국은 이런 soft shell에 파는 타코가 별로 없을 거야. 내가 알기로. 이게 오리지널이에요, 이게. 뭐야, hard shell. Hard shell은 미국에서 이제 미국 사람들 입맛에 맞춰서 만들어진 타코가 hard shell 타코래. 그 친구가 연락 와가지고 그러더라고. 막 내가 여기 사줬거든, 왔을 때. 연락 와가지고 그런 얘기 하는 거야. 아, 진짜 LA 타코 먹고 싶다 막 그런 거야. 그러니까 한국에 안 팔아. 그러니까 이 soft shell이 그게 없다고 했어.
이런 필요 없지.
그리고 LA에서 만난 친구들도 다 이제 뭐 LA 떠나서 뭐 타주를 좀 오래 있다가 오던가 아니면은 여기서 만난 이제 친구들도 막 한국 갔다 오고 그러면 애들이 오자마자 타코부터 찾더라고.
맛있다.
난 여기 진짜 추천할 만한 그런 타코 장소인 것 같다, 보니까. 맛있네, 여기가. 자, 그리고 오늘의 하이라이트. 이게 al pastor라는 건데 돼지고기예요, 돼지고기. 근데 이거에 대해서 내가 또 설명을 좀 해드릴게, 이따가. 아이씨! 존나 아까워. 이게 al pastor. 아, al pastor이 유래가 어떻게 하다 만들어진 건지 알아, 너? 저게 원래 그거래. 이란 아니면은 그 터키 사람들이 멕시코로 이제 그 이민을 가가지고 아까 그 말한 그 꼬챙이 있잖아. 거기다가 원래 걔네들이 뭐 양고기나 막 이런 거 있잖아. 그런 거를 이렇게 넣어가지고 이렇게 굽고 케밥 만드는 애들 걔네들인데.
아, 그래.
근데 걔네가 왔는데 멕시코는 이제 그걸 안 먹잖아. 그러니까 멕시코에서는 이제 그 돼지고기를 이렇게 넣어가지고 똑같이 그런 식으로 한 거야. 근데 생각보다 이게 또 맛이 또 괜찮았던 거고. 그렇게 해서 나왔다는 유래가 있어요, 또. 그게 al pastor인데 그거는 어떻게 보면은 완전 멕시칸 전통 음식은 아니에요.
어우.
어떻게 보면 퓨전으로 이렇게 만들어진 거지. 다른 문화하고 이렇게 만나가지고. 아니 근데 저기가 내 그 뭐야 멕시칸 친구들이 다 저기가 제일 맛있다고 지금 그랬어. 원래 걔네들이 좋아하는 그 타코집이 또 따로 있었어. 최근에 애들이 저기 딱 열고 나서
아, 여기 나쁘지 않네요.
그리고 음료수가 지금 먹어보니까 되게 깔끔해 또. 원래 멕시칸 트럭에서 파는 음식들이 깨끗하지 않다? 좀 막 이런 인식들이 좀 있는데 여긴 지금 딱 먹어보니까 그렇게 뭐 좀 더럽다 이런 느낌이 없잖아. 그리고 이렇게 장사 잘 되는 데는 항상 이렇게 재료가 좀 fresh해. 보면 한국에서 우리 술 먹고 김밥 천국 가잖아. 근데 여기는 술 먹고 애들이 저기 뭐야 저렇게 뭐 타코 트럭이나 아니면은 데니스 아이어 pho 그래. 뭐 한국 사람들 pho 많이 먹어. 근데 미국 애들은 타코 트럭을 좀 많이 가는 것 같아 내가 보니까. 그 브루노 마스와 카디비 그 뮤직비디오에서도 보면은 그러니까 술 먹고 이제 마지막 타코집 간 데서 만난 것 같아 내가 거기서도 보면은. 우리는 아사다 그리고 뭐야 뾰로 그리고 엘파스토 이렇게 먹었잖아. 근데 저기 보면 막 그 곱창 있잖아. 그런 것도 있고 막 그래. 그 부채인가 아마 그럴 거야. 그리고 개인적으로 내가 좋아하는 거는 lengua 혀밑. 난 혀밑 진짜 좋아해. 그게 녹아 그게 혀밑이.
아사다는 솔직히 그냥 평범했어요.
아사다는 솔직히 평범한데 치킨이랑 엘파스토 좀 맛있었어 저기.
아, 근데 치킨은, 아, 치킨 졸라 야들야.
그리고 소스가 좀 특이했어 저기 게. 타코는 좀 소스 빨도 있는데 저기가 지금 소스도 좀 되게 독특했어 저기가. 괜찮았어. 아 오늘 아무튼 김 사장 진짜 나
수고하십시오.
내가 샀지만 참 너무 잘 먹었습니다.
아, 너무 잘 먹어.
예. 아 여하튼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지금 또 집에 와가지고. 이렇게 영상 마무리 지을까 하다가 옛날에 제가 찍은 비디오 몇 개 뒤지다가 보니 다른 정보도 좀 드리겠습니다. 이곳은 제가 제일 좋아하는 타코 레스토랑 엘토리노 타코 레스토랑이고요. 위치는 후버랑 올림픽에 위치해 있습니다. 아까 타코는 소스발이라는 말을 했었는데 이곳 소스는 엄청 맵고 자극적이라서 그런 맛 좋아하시는 분은 추천, 아니신 분은 비추합니다. 아까 제가 lengua 혀밑고기 좋아한다고 했었는데 이곳에서는 혀밑고기를 팔고 가격은 아사다나 다른 고기보다는 비쌉니다. 참고로 지금 가격은 2불보다 더 오른 상태입니다. 그리고 지금은 거의 없어졌는데 LA에서 한때 화요일마다 Taco Tuesday라고 해서 화요일마다 타코를 싸게 파는 프로모션이 있었는데요. 이곳이 지금 유일하게 제가 아는 Taco Tuesday를 하는 곳입니다. 위치는 놀튼이랑 피코에 위치해 있고요. 빵과 여러가지 식료품을 파는 곳이어서 타코랑 브리또, 기본 멕시칸 음식을 같이 팔고 있는 곳입니다. 화요일 taco Tuesday special 가격은 하나당 1불이고요. 요즘 물가 상황을 보면 정말 싼 가격입니다. 그리고 물론 맛도 보장합니다. 정말 맛있습니다. 또한 여러가지 멕시칸 스타일의 주스를 맛보실 수 있는 곳이기도 합니다. 이만 영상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멕시코 전통 음식이지만 지금 LA를 대표하는 음식 중 하나인 타코.
LA 오시면 한번 꼭 먹어보시고요. 어디를 갈지 모르시겠다면 오늘 영상에 올린 이 세 곳 개인적으로 제가 추천드립니다. 지금까지 영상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 구독해주시고 좋아요 눌러주셔서 요즘 힘들고 피곤해도 이렇게 힘내고 영상 만들고 있습니다. 궁금한 거 있으시면 댓글 꼭 남겨주시고 저는 다음에 또 누군가에게는 도움되는 컨텐츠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